그 가요 톱텐 있는데 나갔나?
예, 예. 칠 위까지 하고 그랬었죠.
칠 위?
예.
지금 아까 좀 전에 부른 그 노래 가지고 노래가 좋으네 지금 보니까.
네, 예, 예. 처음에 작사 곡이, 작사 작곡 나왔는데 이 남자답게 사는 게 뭐냐 그래가지고 설문을 돌렸어요.
어, 어.
어, 꼬맹이들.
그러니까 남자답게 사는 법에 대한 어떻게 사는 게 어, 어, 어.
어, 어, 어떻게 사는 게 남자답게 사는 거냐. 어. 그래가지고 노래 앞에다가 어, 그 합창으로 넣었죠. 오줌 싸지 않기, 늦잠 자지 않기, 남자답게 그렇게 <laughs> 말썽 피지 않기, 허풍 떨지 않기, 남자답게.
남자답게 그렇게.
꼬마들하고 같이 춤추면서 노래하고 그랬죠, 무대에서.
꼬마 합창단이 있겠네.
애들 발상이 그렇다. 진짜 재밌다.
<laughs>
오줌 싸지 않기, 말썽 부리지 않기.
그래서 대한민국, 대한민국의 노래 중에 오줌 싸지가 처음, 처음 나온 거예요.
처음 들어가. 어.
<laughs>
이야, 그게 얼마나 기분 좋아. 이렇게 환호하고.
예.
평생에 딱 한 번이지.
그렇죠.